안녕하세요. WJ의 검대표입니다. 오늘은 장수램프 LED 슬림평판 샤인 색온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샤인은 슬림평판으로 무타공 엣지를 뜻합니다. 색깔이 요번에 주광색만 나오다가 5700K만 나오다가 백색 4000K가 추가되었습니다. 그래서 색 비교를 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촬영합니다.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지금 불이 켜진 쪽이 주광색 5700K 색온도고, 화면에서 오른쪽 지금 켜진 쪽이 주백색 4000K입니다. 주광색하고 지금 화면상 표시가 많이 안 나지만 책상에 비친 불빛을 보시면 확실히 표가 나죠. 전구색은 저 주백색보다 더 진한 노란빛이 나는 게 전구색입니다. 주광색과 주백색 잘 구분해서 구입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